와, 구독자 천육백만 유튜버요? 아니, 그거 그냥 유튜브 블루오션일 때 초창기에 시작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솔직히 지금 똑같은 방식으로 시작하면 절대 그 정도 성공은 불가능하잖아요. 네, 맞아요. 이런 말도 일리가 있습니다. 운도 분명히 있었겠죠. 근데 진짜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에요. 어떻게 시작했느냐, 언제 시작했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그 자리를 십 년이 넘게 지키고 있었냐 이거죠. 이게 뭐냐면 모든 채널은 여러분들이나 저나 다른 사람들이나 예외 없이 결국 늙어버리고 맙니다. 어제는 대박이었던 콘텐츠가 오늘은 아무도 안 보는 영상이 되는 경우가 부지기수죠. 오늘은 바로 이 아무도 말해주지 않는 채널의 노화를 막고 살아남는 생존 공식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하는 일을 자유롭게, 안녕 자유입니다. 여러분, 유튜브 떡상하고 나면 승승장구하고 꽃길만 걸을 것 같죠? 근데 그 다음이 정말 문제입니다. 대박나고 난 후가 더 무서워요. 오늘 소개할 유튜버는요, 테크 유튜버 라이너스 세바스찬이라는 외국분이신데요. 구독자 숫자가 무려 천육백만이에요. 직원만 백 명 넘게 고용하고 있고 지금까지 번 돈이 한화로 약 삼백팔십억 정도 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최근에 인터뷰에서 무슨 말을 했냐면요. 아, 지금 우리 채널 조회수요? 일 년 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조회수는 떨어지는데 직원 백 명은 어떻게 쓰고 돈은 어떻게 버는 거지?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도 심지어 이 사람이 천오백억짜리 인수 제안도 거절했대요. 오늘은 어떻게 이 사람이 이렇게 마법 같은 일을 하고 있는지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보겠습니다. 제가 이 유튜버 분의 사례를 통해서 첫 번째로 깨닫게 된 건 현실을 직시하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라이너스라는 유튜버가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유튜브를 하면서 깨달은 게 있대요. 바로 모든 채널은 늙는다. 생각해보세요. 채널이 쭉쭉 성장하다가 어느새 정점을 찍잖아요. 그 다음엔 어떻게 되죠? 당연히 내려가게 됩니다. 맞아요. 이게 자연스러운 거죠. 라이너스라는 유튜버 분도 예전에 채널의 전성기 때보다 조회수가 절반으로 떨어졌대요. 근데 이 사람 웃긴 게 그걸 또 쿨하게 인정을 하시더라고요. 보통 크리에이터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죠? 아, 알고리즘이 이상해졌어. 유튜브가 나만 밀어내네? 이러다가 그냥 그만두거든요, 중간에. 근데 라이너스라는 분은 이렇게 말해요. 아, 내 전성기는 지났구나. 이걸 인정하는 게 시작이래요. 왜냐면요, 조회수라는 숫자에 매번 흔들리는 사람은 이 채널만 운영하는 거지만 나의 현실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비즈니스를 운영할 수 있거든요. 이 차이가 사실 엄청 큽니다. 제가 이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두 번째로 수익을 여러 개로 쪼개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라이너스 유튜버분 회사의 매출 구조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유튜브 조회수 수입, 다시 말해서 광고 수익이 있겠죠. 이건 솔직히 롤러코스터예요. 아니, 제 생각엔 롤러코스터보다 더 등락이 심한 것 같아요. 영상 하나가 알고리즘을 타면 확 오르고 안 타면 확 떨어지고, 아니 그냥 예측이 안 돼요. 근데 이 유튜버분은 다른 걸 했습니다. 바로 멤버십 사이트를 만든 거예요. 한 달에 삼에서 십 달러 정도를 받는데 지금 사만 명이 가입했대요. 이게 뭐가 좋으냐면, 물론 멤버십에 구독하는 분들의 숫자는 변동이 있을 수 있으나 조회수가 떨어져도 이 돈들이 계속 들어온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가장 놀랐던 건 이 유튜버분이 굿즈를 판매하신다는 거였어요. 지금 회사 매출의 절반 이상이 굿즈에서 나온대요. 근데 제가 여기서 진짜 인상 깊고 또 뜻깊다고 생각했던 거는요, 그냥 로고 박힌 티셔츠를 파는 게 아니었어요. 진심으로 좋은 제품을 만들어냅니다. 예를 들면 어떠한 스크류 드라이버를 삼 년 동안 연구를 해서 만들었대요. 라이너스라는 유튜버분이 이런 말을 하십니다. 유튜브 조회수 수익만 믿지 마세요. 여러 개로 쪼개 놓으세요. 진짜 사 년차 전업 유튜버인 제가 느끼기에도 이 말이 정답입니다. 조회수가 반으로 줄어도 회사가 망하지 않는 이유는 여기에 있었던 거예요. 또 세 번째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솔직함을 파는 사람이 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거 진짜 재밌는 에피소드인데요. 애플이랑 엔비디아가 라이너스라는 유튜버 분을 싫어한대요. 왜냐고요? 이 유튜버 분이 눈치를 하나도 안 보고 솔직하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라이너스 유튜버 분의 원칙이 뭐냐면요, 광고 시간은 팔아도 나의 의견은 안 판다, 이거예요. 심지어 엔비디아가 너 이러면 제품 안 줄 거야 이렇게 협박을 했는데 그걸 자기 방송에서 다 까발린 거예요. 맞아요. 당장은 손해처럼 보이죠. 광고도 끊기고. 근데 장기적으로 보면 어떨까요? 아, 팬들이 그냥 미치는 거예요. 라이너스가 좋다고 하면 진짜 좋은 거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를 전적으로 신뢰합니다. 또 뭐 천오백억 인수 제안은 왜 거절했을까요? 이유가 뭐냐면 회사를 넘기면 그 솔직함을 못 지킬 것 같아서 제안을 거절했대요. 아, 저라면 그냥 받아들였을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결국 크리에이터의 진짜 자산은 조회수가 아니에요. 구독자의 신뢰입니다. 신뢰는 돈 주고도 살 수 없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자산입니다. 다섯 번째로 불꽃놀이 말고 모닥불을 피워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공감하실 거예요. 유튜브 스튜디오에 영상을 업로드했는데 삼십 분이 지나면 업로드한 영상 중에서 순위가 몇 번째인지 일부터 십까지 뜨잖아요. 근데 내가 진짜 열심히 만든 영상이 꼴찌다 이렇게 뜨게 되면 기분이 어때요? 아, 진짜 열받잖아요. 저는 열받거든요. 근데 라이너스라는 유튜버 분은 일부러 이런 영상을 만드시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당장은 조회수가 안 나오는데 나중에까지 갔을 때 계속 가치가 있고 사람들이 계속 찾아보는 영상이에요. 이런 거 있잖아요. 컴퓨터 조립하는 법 완전 정복 오십 분짜리 튜토리얼. 사실 처음엔 아무도 안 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일 년, 이 년이 지나면 사람들이 필요할 때마다 계속 찾아서 보게 됩니다. 이런 영상이 뭐가 좋으냐면요. 유튜브에서 검색해서 그 영상을 발견한 사람들이 계속 꾸준히 들어오고요. 멤버십 가입을 유도하기에도 좋습니다. 또 채널이 niche한 주제만 다뤄서 전문가처럼 보여요. 우리가 흔히 바이럴 영상이라고 하죠. 이런 영상은 비유를 들자면 불꽃놀이입니다. 엄청 화려해요. 타다다닥 타고. 근데 금방 꺼집니다. 하지만 반대로 꾸준히 성장하는 영상은 모닥불에 비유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래오래 타면서 계속 따뜻하게 해주는 거예요. 장기전으로 내가 영상을 끌고 가려면 이 모닥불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당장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일 년 뒤에도 누군가 검색할 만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당장 조회수가 안 나와도 괜찮아요. 내가 진짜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완전 디테일하게 다뤄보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사실 이 두 번째가 제일 중요하죠. 채널을 운영하고 계신 분들은 수익 구조를 바로 점검해 보세요. 만약에 내일 유튜브가 사라지면 여러분 수입이 빵원이 되나요? 그러면 정말 위험합니다. 조회수 말고요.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수입원을 당장 하나라도 만드셔야 돼요. 전자책이든 코칭이든 굿즈든. 세 번째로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광고 제안이 들어오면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 제품 별로인 거 제가 영상에서 솔직하게 얘기해도 되나요? 만약에 이 질문에 자신 있게 대답하지 못하시는 광고주분이라면 그 광고 제안은 거절하는 게 개인적으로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당장 돈이 되더라도 그 단기간 돈 되는 거를 쫓으면 안 되더라고요. 그게 채널을 오래 지킬 수 있는 길이에요. 저는 유튜브를 사 년 정도 하면서 진짜 많은 유튜버 분들을 봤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도 봤고요. 근데 그러면서 느낀 게 당장 잘 되시는 분들은 너무너무너무너무 많거든요. 하지만 제가 많은 분들을 봐오면서 느꼈던 거는 한 가지를 오래 하시는 분들이 없어요. 이게 진짜 치명적인 함정입니다. 맞아요. 유튜브로 단기간에 한 달에 많이 버시는 분들도 있죠. 근데 그게 삼 년 뒤, 오 년 뒤까지 지속이 되냐고요. 저는 이 지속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솔직한 말씀으로는 이 지속성이라는 저의 가치에 동의하지 않으신다면 그냥 여기서 영상을 나가고 구독을 취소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저는 늘 장기적으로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유튜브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할 거거든요. 단기간에 돈을 많이 벌면 큰 돈을 못 벌고 당장 돈을 안 대도 이 분야에 열정을 갖고 오랜 기간 노력하면 큰 돈을 벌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래 고정 댓글에서 매주 제가 보내드리는 편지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일을 자유롭게 안녕자유였습니다.